렌즈를 좀 닦아야겠는데. 손으로 닦으면 안 되지.
똑같은.
또 선명해졌잖아.
선명해.
선명해져 이 순간에 떠나 비추지 않는 발걸음이 지금.
지금 우리 로아 팬분들이 들어오고 계시는데 댓글들에 보면 다 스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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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포요.
네. 제목이 뭐라 했어요? <laughs> 나도 확인해봐야겠다. 나는 우리 톡방을 확인해봐야. 진짜 스포를 올려.
우리 관계자 여러분들이 또 뭐부터 지금 스포를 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잘 오셨습니다.
제목을 참 잘 지었네요, 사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곧 앨범이 나와요.
네.
이건 아는 사실이죠.
네, 그리고 네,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더워요.
8월 2일날 나오는데 날씨가 좋죠. 날씨가 좋다고. 아, 그렇네. 약간 노을 지는 모습이 약간 그림 같아요.
어? 그래요?
네, 노을 그림 같.
오. 뭔가 좋네요.
진짜 노을이 지는 게 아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한 폭의 그림 같아요.
네, 진짜 그림 같네요. 그리고 이 더운 게 약간 생각나니까, 더운 걸 느끼니까 또 생각나는 게 또 뮤비.
<clears throat> 아, 뮤비?
네, 뮤비 촬영장이 또.
아, 뮤비 촬영장. 뮤비 촬영장 참 우리 추억이 많은데요.
<laughs> 맞아요.
거기 저희가 무려 그 숨가빠 때.
네. 네, 숨가빠 때 촬영했던.
그쵸, 그곳인데 또 참 느낌이 진짜 신기했어요.
네.
또 그렇고 또 뭐가 있죠? 아, 그리고 또 오늘 12시 이후에 또 뭐가 올라오지 않나요?
또 뭐 올라와요?
뭐 올라올 거예요.
오늘
그 저희 스케줄러 딱 떴잖아요.
멤버.
네, 아마 12시 이후에 그게 뜹니다.
멤버 그거 올라오죠. 갑자기 월월이 먹고 싶네.
뭐를?
이거 풀이 아니네. 그치?
아, 풀이 아니네, 씨.
그치?
그래도 한 입 먹어야지. 좀 먹어야지. 아유. 야, 너 그렇게 맨발로 이렇게 하면 다 발자국 남어.
괜찮아요. 맨발이라서 안 남아요. 네. 저기 조기 축구예요. 이거는 아니.
조기 축구가 왜 나와요, 갑자기?
축구. 축구하고 싶다. 어? 지금 해도 되나?
축구요?
<laughs>
아니, 뭐 비밀로 하죠, 비밀.
잠깐만. 죄송합니다.
또 뭐 있더라? 아, 근데 그건 우리가 걱정할 건 아니에요.
형, 여기 댓글에 다.
아니, 그건 걱정할 게 아니라니까요. 걱정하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걱정 안 할게요.
이 댓글을 걱정하지 마.
네, 걱정 안 할게요.
여기는 우리 구역이잖아.
네.
여기서만큼 우리 구역이기 때문에
아, 그쵸, 그쵸. 우리 구역이기 때문에.
댓글들을 좀 읽어봐요.
네. 지금 우리가 한 말을 다 스폰지 아세요, 아마.
아유, 우리가 그렇게 쉽게 하진 않죠. 쉽게 하진 않아요.
뭐야, 뭐야?
좀 시원하게 해줘놨어.
형 다리 야하대요. 좀.
아, 그 참 되게 뭐라 그러니. 한 마리 한 마리가 다 수상하대요.
맞아요. 그럴 거야, 아마.
근데 저희가 다 수상하게 했어요. 근데 여러분이 이제 로아가 이걸 맞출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다 했어요, 솔직히.
다 했습니다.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네, 오늘 스포 방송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사나의 머리를 깨물어주고 싶어요.
네, 깨물으세요. <laughs> 깨물으세요.
깨물으세요, 뭐야. 아, 의미 있지.
재밌었지. 조크 꼴등 멤버요? 아, 이거를 가릴 수가 없습니다.
우열을 가릴 수가 없죠.
네, 다 비슷해요.
저도 좀 근데 늘었어요. 좀 늘었죠, 전보다.
맞아요. 아,
이제 공을 넘기긴 하잖아요.
내 서브 받을 수 있을 것 같나? 어디로 갈지 몰라 나도.
네.
내가 되게 높이 나는 거 알아요?
몰라요.
되게 높이 날더라고요. 저희 이모 집이 19층이었는데 19층까지 <laughs> 올라온다니까.
에이.
거기 떠 있어, 애들이.
에이.
거기 정모를 한다니까.
19층에? 19층이면 형, 몇 미터야? 거의 1층이랑 2층 사이를 한 3미터라 치면 27미터?
한 3m라 치면
아닌데?
57m, 5700m?
에이.
아, 570m다.
못 날지 않을까?
570m. 안다니까.
빨리 빨리 아시는 분 댓글 달아주십시오.
잠자리가 거기 있었다니까. 19층 앞에 되게 많다니까 애들이.
그래요?
네, 진짜예요. 야, 27층인데도 봤대 잠자리를.
아, 그래? 27층에 사세요?
27층에서.
<laughs> 엄청 높은 곳에 사시네. <laughs>
그리고 아, 강민이도 생방송 하고 있대요.
강민이는 맨날 하지 않나?
네. 오.
네. 자전거 타시는
지금 밖에서 운동하고 계신 두 분이랑 눈 마주쳤는데 약간 쑥스럽네. 미니도 지금 생방송. 미니에게 한마디 하죠.
미나!
미니야, 잘 가고 밥 좀 많이 먹고 운동 열심히 하는 것 같더라고요, 미니가.
밥 맛있는 거 먹고 오늘 좀 귀여웠다.
많이 먹어야 돼. 많이 먹어야 건강하지. 밖이 진짜 너무 예뻐.
이 댓글을 보셨다면 아로하를 위한 노래를 불러달라.
아로하를 위한 노래 뭐가 있을까요?
You and Me.
저도 그 생각했어요. You, You and me and you, you, you and thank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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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같이 그려나갈 우리 그림들.
좋았다.
왜 끄덕여요? 아, 좋았다는 느낌인가요?
좋았어. 네, 좋았어. 이거 사진 아, 이거 안 돼요. 이거는 위상이 공개되면 안 되기 때문에.
아, 그래요?
네.
아니, 뭐 한번 보여주죠 뭐. 그 저희 우리 회사에 이 이름 뭐야? 아, 예빈이?
예빈이.
저희 그 승리호에 나온 우리 아역 친구예요.
네.
귀엽죠? 너무 귀여워서 제가 사진 찍어달라 했어요.
귀여워요. 아, 살 빼야겠다. 살쪘어.
좀 쪄야 됐었어요.
맞아요.
어차피 이제 뭐 안무 연습하고 이러면은 이제 찔 수가 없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도 찌면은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사람이 한 명 있잖아요.
아, 뭐 연습하는 것보다 더 많이 먹나 봐요. 낮마다 뭐 되게 많이 먹더라고. 하루도 빠짐없이 먹고 있어. 뭐가 살쪄! 라고 하시는데.
질투 난대요, 막.
싶나요, baby, baby, baby.
질투 날만하다, 이거는.
싶나요, baby. 돈 없으면 진진 오빠한테 전화해도 될까요?
진진 씨 돈 많아요?
<laughs>
돈.
당하지 마요. 당하지 마요.
아, 예.
아, 네.
편하게 얘기하면 돼.
예.
솔직하게, 우리 솔직해지자고.
돈 좀 있어요?
돈이 모르겠어요.
네.
잘 모르겠는데 루머 아닌
어. 너무 많으니까
예.
루머인 게 이제 제가 SNS에 한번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저희가 아마 전화해 활동이었던 것 같은데 이제 뭐뭐 하면 전화해로 약간 라임을 계속 맞추고 있던 그런 식의 이제 팬분들이 최애 때문에 지갑이 동났다 이런 이제 그거를 저한테 써주셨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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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그래서 아, 돈 필요하면 전화해 이렇게 썼는데 이제 아, 진진 부자다, young and rich다.
아. 어.
안 돼요. 요즘에 좀 힘든 것 같아요.
<laughs> 아, 전화는 해도 되죠. 근데 뭐 받을, 아니, 전화도 하면 안 되겠다. 예.
전화하면 안 되죠.
전화 말고, 일단은 은행에다 먼저 전화를 하는 게
대출을 받는 게 맞아요, 좋잖아요.
좋지 않아요. 해리필터 오리날.
그게 뭐예요?
날아올라 저 하늘 하늘이 될래요.
아, 그대가 레요.
하늘이 주세.
헐.
일요일마다 있었던 스케줄이 있어요, 산하 씨?
일요일이요? 아니요.
네. 일요일마다 있었던 스케줄 끝난 날인데요?
아, 오늘도 일요일이네? 그러고 보니까 또 일요일을 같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게 뭐예요?
네? 아,
아, 그렇게 있구나.
네.
B형은 잘 안 물린다고요?
비염?
B형.
비염은 잘 안 걸린다고?
안 물린다고, 안 물린다.
아, 그런 게 어딨어요?
그런 게 어딨어요. 근데 전 땀이 많잖아요.
모기예요?
<laughs> 모기.
<laughs> 아니, 그 연구, 아, 이렇게.
모기는 사람 아니었나요? 옛날에 그 생각 이거?
<laughs>
<laughs> M형이 맨날 그리는.
너무 잘 그려. 자만추가 뭔지 아니에요? 알아요?
자만추.
여기 댓글에 써져 있습니다.
저는 자신감 맞냐? 진짜.
아니에요.
힌트 주세요.
자연스럽게.
네.
여기까지.
만남을 추구한다고?
오, 그것도 되겠다. 근데 자연스럽게 만두 추가래요.
에?
나도 뭔지 모르겠어.
자연스럽게 만두 추가라고요?
원래 자연스러운 만남 약간 그거 아닌가?
나도 만두를 추가해요?
네, 만두를 추가.
만두 그렇게 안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더위 조심하시고 또 기력 보충하는 음식들, 뭐 삼계탕이든 장어든, 저 혼자 먹더라고요.
아, 어제 먹었어요, 혼자.
그런 것들 좀 많이 드시고 원기 회복도 좀 하시고 저희도 열심히 건강 관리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인사드려볼까요?
지금까지 워너비 열사 아스트로였습니다.
자, 아스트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
바이. 턱살.